안녕하세요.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. 오늘은 인천 부평동에 위치하고 있는 1.5룸형 복층을 보여드릴 건데요. 이 현장은 저희가 관리하는 현장은 아니에요. 문의를 주시면 그쪽 관리자와 연결해 드릴 겁니다. 이 점을 알고 계시면 되고요. 아주 특이해요. 인테리어라든지 구조, 그리고 복층의 층고도 굉장히 높고요. 왜 여기에서 오프닝을 하냐면 현장에서 굉장히 저희 사무실까지 가까워요. 한 도보 2, 3분 거리 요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. 뭐 저희 사무실과는 뭐 연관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현장이 가깝다 보니까 이 오프닝을 사무실에서 하고 있고요. 현장 주변 설명드리면 우선적으로 초, 중, 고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. 초등학교는 진짜 바로 옆에 1분 걸려요. 그리고 중학교, 고등학교는 도보 5분 거리에서 7분, 그리고 현장에서 한 1, 2분 정도만 걸어가시면 이제 식사를 하시고 저녁 때라든지 이렇게 운동 삼아서 나올 수 있는 공원이 있습니다. 신트리 공원인데 부평을 사시는 분 아니면 부평 근방에 사시는 분들은 신트리 공원 하면 다 압니다. 주변을 이렇게 돌면 산책이라든지 운동은 충분히 하실 수 있다는 거 요즘 꼭 알고 계시면 되고, 더 좋은 건 뭐냐? 도보 5분 거리에는 롯데마트가 있습니다. 롯데마트 바로 밑에는 7호선 굴포천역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집에서부터 굴포천역까지 5분, 딱 5분 걸려요. 그리고 저기 서울 가산 디지털 단지라든지 서울 초입까지는 한 30분 내외로 걸린다는 거. 외곽 순환도로도 차량으로 5분이면 충분히 진입이 가능하십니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제 1층도 이쁘니까 1층 보여드리고 이제 복층 올라가서 복층 설명드릴게요. 출발합니다.